중증 장애인들에게 일자리는 어떤 의미일까요? 세상으로 나올 수 있는 통로, 그리고 자립할 수 있게 하는 가능성과 동의어라고 합니다. 공공기관의 모범이 절실합니다. 김인정 기잡니다.
중증장애인 박종선 씨는 장애인센터에서 상담가로 일하며 다른 장애인들의 자립을 돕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. 늦은 나이에 갖게 된 일자리는 고립됐던 박 씨의 삶을 완전히 바꿔놨습니다.
자기 주장을 펴며 지역사회에서 한 구성원으로서 역할을 할, 할 때가 제 보람이 있죠.
장애인에게 일자리는 직업만이 아니라 삶 자체지만 대부분은 일자리를 구하기 힘겨워하고 있습니다. 이백여만 명이 넘는 장애인 세 명 중 두 명가량이 취업을 하지 못한 상태고 특히 중증장애인 미취업률은 팔십삼 퍼센트를 넘어서고 있습니다.
제가 아직까지 엄, 부, 부, 부모님에게 손을 벌리는 거 너무 너무 제, 죄송스럽고.
지난해 대기업의 장애인 고용률은 일 점 구 퍼센트였고 정부 역시 의무고용률 삼 퍼센트를 채우지 못하는 등 사회가 일자리를 내주지 않고 있어서입니다. 서울시는 전국 최초로 중증장애인 이십여 명을 인턴으로 고용해 월 백삼십오만 원씩 지급하며 일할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. 중증장애인들은 광주시 역시 인턴제를 도입해 인권도시로서 자리매김을 확실히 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인정입니다.